아, 웃겨. 아, 갑자기 나 이상하게 왜 웃기지? 아, 나 웃으면 안 되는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나 웃겨. 아, 나 이 상황이 너무 웃겨. 뭔가. 랄프 뭐 나오는데? 랄프랑 엊그저껜가 게임 했었는데. 원래 이 시간에 내가 방송을 하면 애들이랑 게임을 할 수 있는데 이 시간에 방송을 잘 안 하고 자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랑 게임할 시간이 없죠. 공익이라서. 형은 여자복은 없어도 남자복은 넘치네. 그런가? <laughs> 그런가 봐. 그런가 봐. 헤드폰값 굳었다고? 좀 그렇긴 하지. 하고도 이제 남지. 예. 엊그저께 백삼십만 원 벌었고 어저께는 한 백십만 원 좀 넘게 그렇게 번 것 같은데 또 엊그저께 한 백이십 정도? 돈 많이 벌었지. 근데 최근에 산 게 이 헤드, 헤드폰밖에 없어. 따로 뭐 산 게 없어서 내가. 형 집 융자금 마련하셨어요? 저희 집에 융자가 없는데. 저기 있다. 온다 온다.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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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수류탄이 중요하다니까. 그래, 이번에 보니까는 그 비제이 자살 사건 그거 떴더라고. 인터넷 저 뭐야 실시간 방송, 아 실시간 검색어에 비제이 자살 사건 그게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에 떴는데 뭐 좀 생각이 좀 묘하더라고 나도. 왜냐면 이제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게 플랫폼이 어디가 되었건. 근데 꼭, 꼭 이런 일이 있으면은 인터넷 방송부터 규제하자는 얘기가 막 있어. 이거를 빌미로. 차, 나는 차, 솔직히 그거보다는 나는 정말 이 방송만 규제할 것이 아니라 조롱하고 부추기고 어? 비아냥댔던 사람들도 규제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채팅 로그 같은 거 남을 거 아니야. 자살하라고 했던 막 그 사람, 그 자살하겠다고 하는 사람들 심리가 내가 백 퍼센트 이해할 순 없지만 아무래도 좀 괴롭고 좀 자기를 위로받고 싶은 마음에 그런 얘기를 사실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왜 자살하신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무튼 안타깝게 생각해. 같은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방송만 규제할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한테도 뭔가 좀 그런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 어, 맞아, 맞아. 그 기사에 이혼하고 뭐 힘들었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근데 또, 근데 또 그거를 두 번 죽이는 게 다른 사람이 그 사람 뭐 장례식장인가? 뭐 거기 가가지고 또 생방송 생중계를 했다라는 거야. 이거 욕먹고 껐겠지 아마. 근데 씁쓸해 그런 게. 그 내가 예전에 페북에다 글 올린 게 있었잖아. 가끔씩 내가 어느 날 죽게 된다면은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 후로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진지하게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왠지 그거를 조롱하고 좋아할 것 같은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난 걔네들 때문에 내가 어? 함부로 이런 생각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다고. 어. 그래서 난 더 오래 살고 싶다고 그랬잖아. 그 홧김에 그런 것 같아. 채팅창에 자꾸 그러니까 서름이 복받치는 거야. 알지도 못하면서 어? 저렇게 내 심정을, 내 심정에 대해서 이해도 못하면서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하면서 너무 막 서럽고 복받치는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좀 감, 감정적으로 굉장히 예민한 사람, 그 뭐랄까? 예민하다기보다는 뭐라고 하는 게 맞을까?
너무 섬세한 사람들이 있어. 어, 되게 여리, 여, 좀 여린 사람들이 인터넷 방송하면은 좀 이상하게 가는 경우가 있지. 뭐 나도 솔직히 방송하면서 진짜 지우고 싶었던 일들, 후회되는 것들, 후회되는 대처들, 그런 게 얼마나 많은데. 근데 그런 것도 하나의 일종의 어떤 그냥 과정이라고 생-, 내가 더 많은 걸 깨닫기 위한 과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좋게 좋게 넘기려고 하는데, 진짜 여리디 여린 사람들은 그게 힘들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꾸 채팅창에서 나는 이제 상황은 백 퍼센트 보진 못했지만 생방송 도중에 그랬다며. 도중에 뛰어내렸다며. 그래서 조금 안타깝게 생각하지. 자꾸 이렇게 그 채팅창에서 건들고 그러면은 진짜 이성의 끈을 놓게 돼. 나는 이제 내가 한숨, 나는 내 나름대로 이제 그 대처법이, 난 솔직히 그 정신과 상담, 신경정신과 상담받고 그렇게 하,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아. 어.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견뎌내는 것이 일단 거기가 상담을 한다고 해도 마음 먹는 건 내 자신이거든. 그래서 나는 그런 어떤 조언들도 좋겠지만 결론적으로는 내가 다 견뎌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진짜 화가 나고 짜증나는 순간에는 나도 막 한숨 팍팍 쉬고 좀 눈살 찌푸려지게 그렇게 하, 하기도 하는데, 그 대처가 진짜 힘들어 솔직히. 이 멘탈이 아무리 좋다 그래도 굉장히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거나 그럴 때는, 잠깐만 여기 사람 있다. 빨리 먹고 가자.
아, 이렇게 쏘는 거구나. 아, 이렇게 쏘는 거구나. 알았어, 알았어. 이제 애따 쓰는 법을 알았어. 탄속이 빠른 거 나도 아는데 그걸 가늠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지. 그냥 쏘던 대로 쏘는 게 아니라 조금 앞에다 두고 쏘긴 했어. 내가. 그러니까 랄프가 그랬거든 예전에. 그 카구팔에 반만 놓고 쏘라고. 아, 근데 음질 왜 이렇게 좋냐? 헤드폰 뒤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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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음질 예술이야. 아, 저 반대편에 있다, 한 명.
바로 앞에.
꼬꼬까까.
수류탄.
아, 웃겨. 아, 갑자기 나 이상하게 왜 웃기지? 아, 나 웃으면 안 되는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나 웃겨. 아, 나 이 상황이 너무 웃겨, 뭔가. 저 새끼랑 나랑 마음이 똑같을 거 아니야. 어? 손에 땀 나면서. 아, 나 이 상황이 너무 웃긴 것 같아. 아, 나 미치겠네. 아, 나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정신 차려. 아, 나 왜 이렇게, 이런 상황에. 어차피 쟤는 끝났어. 수류탄도 없고. 지금 이 집 여기 끄트머리에 붙어 있어요. 아마 와도 저쪽으로 올 거, 올, 오겠죠? 바보가 아니면. 아, 나 미치겠네. 보이스 해제했어요. 근데 장치가 지금 내가 여기다 마이크 안 달아놔가지고.
내가 이길 거야. 이겼다! 이겼다! 아, 아, 이겼다. 나도 계산을 못했는데 쟤도 계산을 못했어. 이겼다! <laughs> 아,
축하합니다.
아. <laughs> 야, 이거.